아, 다 꺼 있어야 돼. 지금 하려면 끄는 거였어. 그러니까 켰네. 지쳤어. 어, 됐다. 아, 가운데 저거. 씨. 그럼 이게, 이건, 요건 아니고. 아, 거의 한 거 같은데. 아, 힘들어. 씨. 아! 망할, 망하나, 씨. 아, 잠시 화장실 좀 다녀. 아, 유물도 장비도 최상급이 아니네. 아, 이거 하나. 아, 번져나가면 안 돼. 왜 자꾸 이야? 아, 미쳐 돌아먹겠네. 잠만요. 이런 거 잘하는 사람 부럽다. 아, 어? 헐. 불 켜는 게 아니라 불 끄는 거였구나. 참고로 양심 선언한 다음에 공격받습니다. 근데 불을 꺼야 한다는 걸 몰랐어요. 저 반대로 불 켜려고 했는데. 짜증나. 아, 왜 안 들어가? 열려? 열리네. 자리 있음?
아무 힌트 없이. 재수없어, 진짜. 옆에도 불길한 것 같아서 기분 나쁘네. 아! 뭐야? 뭐야? 너무 행복했어, 방금. 뭐야? 이걸 어디다 써? 아이템 주는 사용 능력치를 올리세요. 능력치를 올리는 거야? 사용 아이템 능력치. 처음 알았음. 이게 뭔가 했네. 그럼 아까 길바닥에 버린 걸 먹으러 가볼까? 아, 그러니까 쟤를 잡아보자. 얘가 답이 아닐까? 이거 어떻게 잡아? 꽉 찼어. 버릴 만한 게 없어서 난감하네. 벽돌. 치킨 뭐? 이거 하나 사야 돼. 이건 하나 사야 돼. 아, 5,000원이나 하네. 필요 없고. 잉크? 잉크가 왜 필요해? 아, 소다. 아, 우유가 안 들어갈 것 같고. 아, 그래도 미리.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계속 할 수 있다. 아, 유리병만 있으면 어떻게든 잡네? 올. 어, 오, 가죽. 아씨, 가죽. 일단 퀴즈를 맞추러 가볼까? 왜 쟤 여기 있어? 아, 막혔다. 근데 꽃은 아닌데. 반대쪽이었다. 길 만들어 놓자. 귀찮아. 헤이. 비켜라.
공주. 뭐라도 먹어야겠어. 왜 이렇게 많아? 아, 얘 아니야? 아니, 얘. 진짜 넌센스 같은. 어둠 속에 피어오른 꽃만이 잠자는 공주를 깨울 수 있다. 그게 뭔데? 일반 꽃도 아니고. 어? 라벤더, 가지꽃. 아, 이거? 아니, 꺼져봐. 이, 이. 맞췄다. 근데 나 그거 아까워서 안 쓰고 싶었던 건데. 개새, 뭐야. 뭔 소리야? 우유나 놓고 오거나. 아, 맞다. 모래 필요해. 모래는 많을수록 좋다. 돈도 많을수록 좋지. 뭔 얘기를 하나. 안 궁금하니까 됐어. 아, 가죽 있어야 되는데. 음. 아, 개체에 나올 것 같다. 함정? 도대체 저게 뭘까?
뭔지 모르겠고. 채광. 난 저거 모르겠고. 아. 응? 그래서 어디서 나는 소리야? 모르겠다요, 다이아. 이야, 이야, 오. 어딘가 있겠지? 아, 5,000원 너무 비싸. 어디 있는지 보러 가볼까? 시끄러우니까. 어디 있는데? 와, 광 쩐다. 어디에도 없는데? 뭐 이상한 소리 들릴. 아! 갇힌 애구나. 여기 보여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왜 저거? 열쇠 2개 필요하겠네? 쓸데데가 없이 열었는데. 안 열 순 없으니까. 괜히 열었다는 느낌이 들지. 아, 그럼. 광석이나 채울까? 닭 왜 이렇게 많아? 다 필요 없으니까 죽여야 되겠다. 마음 편히. 도대체 저기 갇혀 있는 걸까? 조금씩 난이도가 올라가네. 아, 근데 되게 무섭다, 저기 옆에. 어떡하지? 어디 있는 거야? 아무튼 죽였다. 근처에 가면 죽나? 공격을 해야 되나? 아니. 맞네. 공격하지 않으면 죽네.
안다! 아씨. 죽기는 싫고 했더니 전기 쏠 것 같단 말이지. 사정거리 유지하면서 없앨 건 없애고. 힌트도 없는 거 보니까 그냥 죽이는 것 같은데. 아씨. 아, 맞네. 하나 없었으면 끝났겠다. 아씨, 진짜 짱 무서웠다. 건설할 거 나오진 않아? 경제, 시장 말고 아웃도 없고 채광, 철거, 산업. 아, 있다. 올, 어디 나왔는지? 만들 때 생각합시다. 조금 널널하고. 야, 옆에다 할까? 철거 옆에다가 열쇠 갖고 와서 자리가 딱 널널하리. 그럽시다. 지쳤어. 얜 위장은 튼튼하겠다. 알로에 위장이 좋다고 하거든요. 아, 귀 아파. 아, 닭 때려서 참 미안하다라고 생각하려는 순간, 아, 이제 닭 죽여도 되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 <laughs> 아, 난 정말 악당이야. 이제 삽을 사서 모래를 팝시다. 아, 돌도 나오네. 돈 필요 없는데. 석탄인가? 뭐? 석탄이든 뭐든 그렇게 중요해. 발굴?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아, 너무해. 그만 뭐 하나 정도야. 어, 나왔네. 진짜로 발굴이. 유물이 땅 파면서 나올 줄은 몰랐네요. 샀는데. 근데 사서 나왔는데. 사지 않아도 나온다는 걸 보니. 으악!
방금 깨끗이 청소한 곳에 난장판 만든 동생이 생각난 느낌. 체력이 많으니까 여유롭네. 아씨, 근데 또다시 곡괭이질 해야 한다는 게 너무 슬프다. 아, 참. 모르가 나와서 좋은데. 이 한수의 원이. 뭐라도 먹어야겠어. 아, 닭고기. 아, 닭고기 같은 게 있었는데. 꼭 닭고기가 닭고기가 아니라 꼭 돼지고기 같아. 채광하면 돈이, 뭐냐, 체력이 많이 가니까 두 개만. 석탄 필요 없으니까. 자, 그럼 열쇠 두 개를 슬라임을 버리고, 그리고 요리를 만듭시다. 우유. 우유, 우유, 우유. 아니, 이리 와. 아! 아! 절대 죽일 의도는 없었습니다. 얘 뭐야? 물약? 아! 필요한 애들이 있네. 어떡하지? 5분? 5분이고 후딱후딱 따오지 뭐. 후딱후딱. 아, 비켜. 아, 뭐, 아, 농업. 그리고 할 만한 애가 없고. 어? 뭔 소리지? 이번엔 또? 아, 시장. 공룡알. 일단 가까운 아저씨부터 드리고요. 고맙네. 위험으로 안전하게 할 거라고 약속했어. 이름은 토라즈로 줄 거야. 아, 열쇠 여기다 하나 쓰죠. 귀찮아. 자꾸 이거 주네. 아무튼 아저씨 쓸데없는 걸 하나 끝났으니까. 아, 1,000원이 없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돈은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어떡하지? 1,000원을 만드는 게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뭘 팔아야 될 것 같기도 한데. 90원으로 그렇게까지. 그리고 지금 자리가 없어. 저걸 지금 끌고 아씨. 석탄 쪽이구나. 아래 내려가서 알았어. 꺼져. 그런 부름이 아니야 지금. 1,000원을 후딱후딱 만들어야 된다고. 만들고 코인을 제작하고 코인을 제작하고 제작하고. 빠를 거야. 하하하하. 빠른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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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이 하이 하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너 말고. 너. 됐어. 1,000원 됐어. 아, 가죽을 만들자. 가죽. 물약이니까 물약. 있을 거야. 없으면 팔지 뭐. 5개라고? 아니네. 화날 뻔했다. 진심으로. 아, 진짜. 어디 있는 몬스터인데. 시끄럽다, 정말. 아. 오, 이렇게 해서 좀 걷어갈 수 있구나. 신기하다. 그건 그거고. 나 내 눈에 지금 몬스터가 안 보이는데?
몰라? 그때 가서, 그때 가서. 음, 두 개니까 400원. 음, 일단, 아, 산화. 아, 좀 안 되네. 나무로 일단 치고 건설을, 아, 왜 안 되지? 왜? 나니? 아, 땅 따지네, 진짜. 아씨. 드릴? 드릴이라고? 아, 물쪽? 물쪽이네. 음, 뭔가 있어서 안 되나 봐. 근데 이거 어떻게 작동해? 기름 담긴 병. 병이 있어야 되는데. 기름 가지고 뭐 하는데? 기름 가지고 뭘 쓰는지 모르고로. 보셔야.